안녕하세요. 런던모드 은지입니다. 이제 슬슬 5월 중순에서 이제 말이 돼가고 있고 여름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옷차림도 점점 가벼워지고 여름 준비를 이제 슬슬 시작해 놔야 할 것 같은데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지금까지 여름만 되면 쭉 이제 잘 사용해왔던 가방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이 컨텐츠를 기획을 하게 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여름 되니까 쇼핑이 하고 싶더라고요. 올 여름에는 또 어떤 가방들, 어떤 신상들이 나왔지 하고 쭉 보다가 저도 이렇게 가방들을 한 번씩 다시 리마인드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컨텐츠를 기획을 하게 되었는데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 정말 제 찐템으로만 모았으니까 끝까지 즐겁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은 클러치인데요. 사실 제 생각에는 클러치는 여름에 활용을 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막 여름에 더운데 막 가방 이렇게 들고 다니기 귀찮고 이럴 때 클러치를 활용해주면 굉장히 또 간편하기도 하고, 그리고 스타일링도 좀 더 가벼워 보이고 시원해 보여서 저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클러치는 바로 짠! 셀린느 라탄 클러치예요. 여름에 또 가볍게 들기 위해서 클러치를 갖고 싶었는데 딱 요 셀린느 트리옴페 이렇게 로고가 있는 클러치를 딱 발견을 하자마자 제가 또 구매를 하게 됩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라탄에 그리고 네이비 컬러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, 그냥 이렇게 라탄만 있는 것보다 굉장히 또 고급스러워 보여서 제가 또 많이 활용을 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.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 정도라서 요 안에 지갑이랑 클러치, 선글라스 이것저것 굉장히 또 여행 갈 때 여권까지 딱 해서 다 들어가더라고요. 너무 활용을 잘했던 클러치인데 이 제품의 포인트가 옆에 이렇게 보시면 스트랩이 있어요. 스트랩을 이렇게 떼고 활용을 해도 굉장히 또 괜찮고, 스트랩이 딱 있으니까 또 여행 가서 저는 이렇게 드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제품도 셀린느 브랜드인데요. 바로 핸드폰 백이에요. 이 트리움프 핸드폰 백도 한 구매한 지 2년 정도가 된 것 같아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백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다 활용을 잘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여름에 또 활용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또 안쪽에 뒤쪽에 또 카드가 간신히 정말 한 장이 들어가요. 좀 한 장 좀 더 들어갈 수 있도록 뒤에 카드 이렇게 홀더까지 만들어줬으면 굉장히 또 좋았을 텐데, 그래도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실용적이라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여름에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또 핸드폰 딱 걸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또 활용을 잘 하게 되더라고요. 원피스를 입으면 주머니가 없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핸드폰을 딱 넣어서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. 이것도 가볍게 굉장히 잘 활용을 했던 제품이에요. 이렇게 앞부분에는 셀린느 로고가 있고 그냥 여는 것도 그냥 굉장히 심플해요. 딱 이렇게 들어서 열면 이 안에 핸드폰만 딱 들어가는 제품이에요. 네, 그 다음으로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샤넬 선글라스 케이스인데요. 아마 작년 시즌에 나왔던 제품인데 이렇게 체인이 달려있어요. 이렇게 딱 보자마자 여기에 핸드폰이 들어가면 딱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프로 맥스 사이즈라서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. 여기에 선글라스를 넣거나 아니면 선글라스를 안 넣는 날에는 여기에 그냥 간단하게 립스틱이나 카드 그냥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더라고요. 굉장히 또 실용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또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선글라스 케이스입니다. 네, 여름 하면 또 뭔가 되게 굉장히 푸르고 초록색 무언가가 또 많이 떠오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인데요. 바로 짠! 보테가베네타 버킷백이에요. 이거 미니 사이즈 버킷백인데요. 딱 보테가 베네타에 딱 사각형으로 돼 있어요. 굉장히 또 요즘 이렇게 와이드한 위빙이 좀 힙한 느낌이 보테가가 있잖아요. 그런 느낌도 나고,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딱 수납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되더라고요. 이게 제가 이렇게 핸드폰 있잖아요. 핸드폰을 딱 넣으면 이렇게 보여요. 그리고 쿠션, 립스틱 다 들어가요. 잡동사니, 온갖 잡동사니는 다 들어가는데 또 한 가지 또 여기서 이제 아쉽다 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다치질 않습니다. 다치질 않아서 그냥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예요. 스트랩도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는데 이 두 줄은 그냥 두 줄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착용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착용했을 때 포인트로 여름에 또 시원해 보이게 착용을 할 수 있어서 이것도 그냥 티셔츠에도 딱 매칭을 해도 예쁘고, 그리고 포인트로 활용을 하면 너무 예쁜 가방이라서 여름에 굉장히 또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가방이에요. 네, 보테가 베네타에 이어서 제가 또 여러분들과 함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이 브랜드는 생소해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스웨덴 디자이너가 제작한 스웨덴 브랜드 에듀어드라는 브랜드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딱 이게 태닝 레더예요. 저희 루이비통 가방 스피디 핸들 보시면 태닝 레더로 되어 있잖아요. 이렇게 뒤에 보시면 뒤에 살짝 지금 태닝이 덜 된 부분은 이렇게 좀 밝은 컬러로 되어 있는데, 제가 정말 열심히 여름마다 태닝을 하려고 굉장히 열심히 들고 다니는 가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앞부분 태닝이 한 30% 정도 된 것 같아요. 30% 정도 된 제품인데 진짜 가볍고, 이렇게 보시면 가볍고, 그리고 이 제품이 또 베지터블 레더라서 굉장히 또 인체에도 무해하고, 그리고 이 옆부분 이런데 마감 처리 보시면 화학 본드 사용을 안 한 제품이에요. 근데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닫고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태닝 자국이 이 밑에랑 안 된 데랑 차이 보이시죠? 이렇게 점점 컬러가 변해가서 나중에는 정말 빈티지한 레더까지 변하는데 몇 년을 더 들어야 그렇게 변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열심히 들고 있는 제품이에요.
정말 편하고 원피스에도 어울리고 그냥 청바지 코디에다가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잘 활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네, 그리고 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여름 가방은 바로 요 셀린느 캔버스백이에요. 요 셀린느트리오페 로고 패턴이 이렇게 있는 캔버스백인데요. 빅 사이즈에다가 또 이렇게 사각형 쉐입이 여기에 노트북 뭐 이것저것 다 때려 넣어도 다 들어가요. 여행 갈 때 또 공항 갈 때 이렇게 굉장히 또 잘 들고 다녔었고, 그리고 평소에도 이 안에 노트북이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진짜 이렇게 어깨에 딱 걸 수 있는 게 정말 너무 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정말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여름 가방 중에 하나입니다. 이렇게 핸들이랑 전체적으로 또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서 가을에도 또 잘 활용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어서 제가 여름만 되면 진짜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 바로 이 마르니 플라워 마켓인데요. 마르니에서 매년마다 이제 시즌성으로 마르니 플라워 마켓이라고 해서 요즘 흔히 말하는 재활용 소재로 만든 가방이 나오는데, 요게 제가 한 4년 전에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요. 가격대는 진짜 10만 원대도 안 됐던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, 진짜 이렇게 보시면 메쉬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진짜 가볍고, 그리고 앞부분에 이렇게 마르니 로고 탭이 굉장히 또 큼지막하게 박혀 있어서 딱 들었을 때 또 이렇게 멋스러움도 있어서 저는 좋더라고요. 안에 진짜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여름에 바닷가 갈 때 딱 이 안에다가 수영복이랑 다 이렇게 넣어서 갖고 가기도 해요. 왜냐면 물에 젖어도 메쉬 소재이기 때문에 물에 젖어도 상관이 없고, 그리고 이 안에 막 모래가 껴도 다 모래가 밑으로 빠지더라고요. 정말 진짜 신경 안 쓰고 막 들고 다니는 가방 중에 하나예요. 딱 토트백이라서 들었을 때 그냥 이런 느낌. 여름에 진짜 시원하게 잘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라서 굉장히 또 여름만 되면 정말 꺼내 쓰는 찐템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짠! 샤넬이에요. 프랑스 출장 갔을 때 파리 깜봉 매장에서 구매를 해온 제품이라 너무 예쁜 화이트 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. 여름에 티셔츠에 딱 갖고 다닐 만한 화이트 백이 하나가 필요했어요. 하나가 필요했는데 제가 마침 가브리엘 호보백 라지 사이즈를 진짜 잘 들고 다니고 있었거든요. 일상생활 할 때도 굉장히 데일리 백으로 활용을 잘 했었는데 이 호보백이 너무 여기저기 진짜 매치가 잘 돼서 스몰 사이즈로 하나 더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에 이렇게 프랑스 파리 매장에 갔는데 화이트 컬러가 딱 있는 거예요. 너무 예뻐서 이게 실물로 보니까 정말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제가 라지 사이즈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몰 사이즈를 보니까 살 수밖에 없었던 가방이에요. 수납 공간도 스몰 사이즈인데 뭐 핸드폰, 팩트, 여행 갈 때 뭐 여권도 들어가고 뭐 지갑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요. 호보백은 특징이 이렇게 스트랩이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착용을 하면 되는데 이게 샤넬 이 체인 스트랩이 두 줄로 되어 있으니까 뭔가 굉장히 또 착용했을 때 이렇게 안정적이기도 하고 또 편하더라고요. 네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가 소장하고 있는 여름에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만한 가방들을 모두 보여드렸는데요. 네, 오늘 영상도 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